우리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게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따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아멘.
그 요즘에 어, 영상, 유튜브 영상 이런 것들이 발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암, 암 관련된 영, 그 부분들을 영상으로 많이들 보세요. 어, 신학 관련된 내용들도 많이 뜹니다. 근데 우리 동기 목사님들도 교수님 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도 하는 얘기가 절대로 이런 영상들에 떠다니는 것 때문에 어, 영적으로 혼탁해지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입맛에 맞는 얘기들은 다 있어요. 암도 마찬가지예요. 암도 사실은 참 이런 말 저런 말 뭐 이게 맞네 저게 맞네 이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 현혹되지 마시고 정말 정도로 잘 이렇게 회복해 나가시길 바래요. 여러분이 이렇게 영적으로 또 마음 또 그리고 자연과 또 우리 여러분이 하고 있는 모든 적극적 치료를 통해서 반드시 고쳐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모든 것들 가운데 또 뭐가 있냐면 어, 뭐 책들도 많이 있고 영상으로도 많이 있는데 사람들이 제일 관심을 많이 갖는 거죠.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것인가? 부자 아빠, 부자의 생각, 부자 따라하기. 그거 따라하면 부자 될까요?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듣고 아, 오늘 말씀의 서두에 제가 넣었는데 아, 그 부자 책 쓴 사람들 계좌를 까야 된다. 니는 부자냐는 <laughs> 얘기예요. 그런 이론들을 잔뜩 내놓았는데 정말 네 그 통장을 까보면 정말 네 진짜 부자냐? 그렇게 까봐야지 그게 신빙성이 있는 거지. 그렇게 그냥 말만 잔뜩 늘어놓으면 그거는 사짜다. 가짜라 얘기, 가짜. 오늘 사도 바울이 진짜 자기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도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쓰여짐에 대해서 지금 얘기할 때에 바로 이걸 얘기해요. 나는 내 통장 다 까겠다 이거예요. 내 영적 통장을 다 까겠다. 너도 다 까라. 우리가 겉으로 드러난 모습들, 아, 뭐 유대의 어떤 선생님의 제자로서 정말 예수님과도 가까이 지냈고 이랬던 분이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르침을 드리려고 하는데, 바울은 보니까 편지, 이 글로 쓰는 거는 정말 잘 쓰지만 들어봐라. 얼마나 말도 약하고 몸도 희한하고 사람이 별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육적인 것에 대한 자랑이, 그래 너네들도 한번 계좌 한번 까봐라 이 얘기예요. 여러분도 한번 까보십시오. 우리가 뭘 까야 될까? 그걸 같이 나누려고 해요. 내 영적인 것을 어떤 것을 까자는 얘기일까? 우리가 내 내면에 있는 것들이 어떻게 들춰져야 될까? 그걸 같이 살펴보자는 겁니다. 어, 사도 바울이 지금 삼 절부터 육 절 말씀에 자기 계좌를 까는 바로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데, 아, 한마디로 말하자면 복종입니다. 복종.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 자, 보세요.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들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느니라. 하나님보다 높아진 이론, 하나님보다 높아진 생각들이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이상의 것들을 그들이 떠벌리고 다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어디서부터 나온 것인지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심판하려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복종한다는 것은 바로 이 순수한 복음 앞에 복종한다는 걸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복종하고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는 순한 양처럼 다 보이는지 몰라요. 그런데 제가 깜빡 속았어요. 깜빡 속아서. 작년 사역을 했을 때, 처음 시작했을 때 왜 그렇게 속, 속았냐면은, 속았다는 생각이 들었냐면, 이렇게 우리가 심방을 하잖아요. 심방을 하게 되면 이제 말씀을 이제 전하고 나서 같이 이제 차도 나, 나누고 다과도 나누고 합니다. 그때 들리는 말들을 들으면 기겁을 하게 돼요. 도대체 이 집사님과 이 권사님 속에서 전혀 다른 이야기들이 들려오니까, 복음과는 전혀 다른 삶의 기준들이 그의 삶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들어야 되니까. 참 안타깝게도 부목사 시절에는 그 얘기를 듣고 권사님 정신 차리세요! 라고 말을 못하고, 그럴 수 있지요. 그럴 수 있지요. 그리고 나오면서 속으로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하고 나오고 있었으니 제가 그동안 속았던 거예요. 나는 청년 사역을 할 때에는 청년들은 맨날 혼냈는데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냐고. 장년 사역하다 보니까 더 깜짝 놀라서 더 놀라운 분들이야. 겉으로는 너무너무 점잖은 집사님들이고 너무너무 점잖은 장로님인데 아, 대화를 깊이 해보면 안 그런 거예요. 대화를 깊이 해보니까 어때요? 복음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왜 그렇게 됐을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깊이 다 깨어지는 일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 주님이 억지로 깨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직분자들, 제발 하나님이 그냥 강제로 깨트려 부시는 일이 없기를 바래요. 우리 미리 깨집시다. 미리 깨져야 돼. 보니까 하나님이 깨트리면 박살나요. 내가 미리 가서 깨져야 돼. 미리. 하나님, 내가, 내가 죄인입니다 하고 내가 석고대죄해야 돼. 그래야 하나님이 잘 왔다 하고 나를 새롭게 세우시죠. 사도 바울이 볼 때 얼마나 교만할까요? 그 이단 교사들이 얼마나 악할까요?
자기가 마치 무슨 뭐 말씀을 다 아는 것처럼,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단들이 자기가 줄줄줄 외우는 몇 가지 말씀 갖고 와가지고는 당신네 담임 목사하고 한번 성경적인 어, 싸움을 해보겠다고. 나 진짜 웃겨가지고 말도 안 나와. 어? 성경적인 싸움을 해보겠다고. 뭐 성경적인 싸움을 한번 해보자고. 얼마나 교만한 얘기입니까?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우리 평신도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들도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제발 이 사람 이론, 저 사람 이론, 저 양반 이론 갖다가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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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러분 이론 만들지 마시고, 이걸 보니까 어떤 목사님이 새로운 성경 내가 복음이라고 있다고 하더라고. 내가 복음. 내가 복음은 갖다 버리시고 누가 복음을 읽으세요. <laughs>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지. 아니 목사님은 뭐예요? 나도 목사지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계좌는 딱 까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잔고가 텅텅 비었다 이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잔고가 텅텅 비면 그 사람에게 나오는 말들을 들은 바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잔고는 순종함에서 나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의 강단, 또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에서 나오는 이 복음 앞에 여러분이 순종하고 이래도 된다 저래도 된다는 말들에는 절대 엎드리지 마세요. 어떻게 그런 것들을 구별할 것인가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만은 그걸 구별할 수 있도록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됐다고 했습니까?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관절과 골수를 쪼갠다 했어요. 그러니까 말씀 앞에 내가 비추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 시간에는 저 사람이 말씀을 잘 전하나 못 전하나, 말을 잘하나 못하나, 여러분 그거 따지지 마세요. 그래도 생각보다 제가 말은 잘합니다. 그런 거 따지지는 마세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 사람이 얼마나 복음에 순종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저는 순종하고 있는지 여러분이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나름대로 힘을 다하려고 해요. 힘을 다하려고. 내가 힘을 다하려고 해야 되는 게 뭘까? 그것은 다름 아니라 바로 복음 앞에 스스로를 세워나가려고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쳐서 굴복시키는 것. 그거밖에 없습니다. 굴복되지 않은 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깨부실 거예요. 주님이 심판하실 때 누가 하나님 앞에 섰는지 누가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았는지를 다 드러내실 텐데, 그때 앞에 서가지고 우리가 울며 슬피 이를 갈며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칠 절에 보세요. 너희는 무엇만 보는 겁니까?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그랬어요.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내면의 영적인 것들을 온전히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내면의 이 부분을 가리기 위해서 겉으로만 이게 드러나는 것들, 제일 중요한 부분이, 제일 큰 부분이 직분이죠. 직분도 그렇고 내 외모도 그렇고 내 세상에서의 성공 이력도 그렇고 그런 것들 다 이제는 쓰레기통에다 넣으시고 지금 다 같이 일렬에 서서 같이 복음 앞에 잘 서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복음 앞에 서 있는지가. 그래서 다음에 구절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십오 절부터 마지막 구절에 있는데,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여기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의, 너희의 남의 규범으로, 이게 무슨 차이겠습니까? 바로 이단들의 규범을 말하는 거예요. 저희 교회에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 제이엠에스에서 전도 그 관련된 거를 맡았던 청년이 이제 얼마나 열심을 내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제이엠에스 청년들이 어, 들어보니까 와, 깜짝 놀랐어요. 정말 이 청년들은 새벽에 기도하고 또 아침이면 나가가지고 전도하고 정말 김밥 한 줄 딱 먹고 또 전도하고 또 들어와가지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하냐. 안 그러면 지옥 가는 줄 알고 있기 때문이야. 얘네들만 그런지 아십니까? 신천지도 그래요. 신천지도 죽기 살기로 자기 직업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그냥 오직 그 일을 힘쓰고 있는데, 여러분 얼마 전에 그런 얘기 나왔었잖아요. 막 그런 어떤 코로나 때문에 드러나게 됐던 일인데, 어, 이 청년들이 무슨 천국을 만든다는 거죠. 제발 뭐 만, 만든다고 하면 이상한 거예요. 일단은 여기도 만들어놨어. 여러분 하천리 그 뒤쪽에 상천리가 있어요. 거기 가보면 거기도 낙원이 있어. 에덴. 에덴이 놀랍게도 경기도 가평군에 있어요. <laughs> 여기 저기도 있어요. 하늘 왕국도 있어요. 응? 신궁, 통일교 신궁 있잖아. 저쪽에 건너편에. 여긴 소중한 사람들도 있어. 괜히 여기 이런 게 모이는 게 아니요. 여기가 아름다운 천국 같아서 그런가 봐. 아이고 참. 그러고 보니까 우리 어머니가 땅은 잘 고르셨어. <laughs> 아무튼 뭘 만든대. 그러니까 그거를 만들려면은 천국의 땅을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좌를 틀어야 돼.
그 계좌를 내가 채워야 되니까 전도도 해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 예배도 해야 되고 돈은 언제 벌어요? 그러니까 돈도 밤낮으로 버는 거예요. 그 돈을 가지고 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열심 여러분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 따라가죠. 그게 바로 이거예요. 열심으로, 그러니까 내가 복음에 순종한다는 것이 막 그냥 교회에서 막 열심, 열정 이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 앞에 순종함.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음의 순종함이 열심, 열심, 열심 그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열심으로 따지면 우리가 이단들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계좌를 깐다고 했을 때 복음 앞에 순종해야 된다는 말씀이 오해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너의 규범이 아니라 바울이 전한 그 복음, 이 복음, 이 복음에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십오 절부터 말씀을 보세요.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는지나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거룩한 이 복음이 그리하여서 어떻게 됐는가? 그 거룩한 복음은 실질적으로 복음을 따라서 살았기 때문에 그 복음이 복음의 생명의 역사를 나타나고 또 전도의 역사를 나타내고 또 전도의 역사를 나타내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이 모든 역사도 다 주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주님만 자랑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사실 하나님 앞에서 복음에 순종하고 살아간다는 걸 자랑한다는 말이 얼마나 이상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내가 얼마나 열심을 내는 권사인데, 내가 얼마나 열심을 내는 집사인데 저 목사가 나를 못 알아봐주고 장로에서 떨어뜨렸다고. 이거 정말 이단, 이단적인 얘기예요. 이거 정말 육신적인 얘기예요. 복음의 은혜와 복음의 결과가 어디로 나타나는 겁니까? 직분의 높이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삶에서 복음의 생명이 나타나는 걸 통해서 나타나는 거지. 어떻게 열심을 가지고 내가 나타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내가 주차 봉사를, 주차 봉사를 삼 년을 했는데, 내가 어? 식당 봉사를 십 년을 했는데 어? 나를 갖다가 권사에서 떨어뜨렸다고. 그래가지고 교회 떠나고. 그러시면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는 육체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육체로 살아간 사람은 주님이 마지막 때에 심판하실 거라 했어요.
여러분 계좌를 까봅시다. 저도 계좌를 까볼게요. 다 계급장 다 떼고 다 같이 그 계좌를 한번 까보세요. 뭐가 남아있는지, 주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열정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했는지 그것을 잘 생각해 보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어차피 다 같이 머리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어디 미용실에서 했어요? 필요 없어. 당연히 이발소에서 자르든 저기서 자르든 자르면 되는 거거든. 이제 김순영 권사님은 미장원 가야 되겠군요. 네, 잘 자랐어요. 어차피 다 여기 와서는 암 환자로서 다 똑같아졌어. 이분이에요, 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할 때는 새 세포가 자라야 되듯이 영혼의 새로움이 자랄 때에는 교만과 아집과 고집으로 자라는 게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이런 하나님의 사랑들로 온전히 여러분들의 영적 세포가 자라나서 주님 안에서 온전히 여러분이 자랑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